토실리주맙 처방 받으셨네요. 참 어렵죠, 용어가. 우리가 류마티스 관절염 그리고 혈관염 중에서도 타카야수나 거대세포 동맥염에서 쓰고요. 또 소아에서 류마티스가 생깁니다. 우리 소아 류마티스 관절염, 뭐 의학 용어로는 소아 특발성 관절염이라고도 하고요. 그런 질환에서 쓰는 이제 주사제입니다. 우리가 편하게 악템라라는 이름으로 부르고요. 우리나라에도 굉장히 많이 사용하는 그런 약이 되겠습니다. 약효를 잘 유지하고 부작용을 줄이기 위해서 이 약에도 중요한 리터러시가 몇 가지가 있는데요. 첫째는 이 약이 굉장히 면역 조절 효과가 좋은데 또 경우에 따라서는 이게 면역을 떨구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어떤 감염의 위험성이 좀 증가돼요. 그래서 이런 기회 감염이라든지 아니면 뭐 감기라든지 뭐 축농증이라든지 이런 감염이 증가되기 때문에 꼭 맞는 날은 야외 활동을 좀 삼가하시고요. 좀 푹 쉬시면서 맞는 게 좋고요. 역시 맞는 방법은 피하 주사입니다. 배에다 맞거나 허벅지나 팔에다가 맞는 것이고요. 또 간혹 가다가 이제 이 약을 임상 연구할 때 보면 무슨 위장천공이라든지 아니면 위장관계 부작용이 보고된 게 있어요. 흔하지는 않아요. 그래서 이제 주사를 맞으면서 다른 이제 위장관계 부작용, 뭐 배가 아프다든지 혈변을 본다든지 뭐 배변 습관의 변화가 있으면 꼭 주치의하고 꼭 상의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또 하나 이제 류마티스 관절염이 대부분 그런데 병 자체가 동반 증상으로 심혈관계, 우리 심장 질환 같은 또는 혈관 질환들의 위험성이 조금 증가해요. 그래서 이 주사를 맞게 되면 그런 이제 위험이 조금 증가한다는 그런 보고들이 있었고요. 또 하나가 콜레스테롤, 고지혈증이라고 하잖아요. 이런 콜레스테롤이 좀 증가하는 것이 보고가 되었습니다. 혹시 류마티스 질환이 있으시면서 고지혈증이 있는 환자들은 주사를 쓰게 되면 조금 더 증가할 수 있기 때문에 뭐 고지혈증 약을 조금 더 조절한다든지 아니면 음식에서 기름기 있는 음식을 좀 줄인다든지 해서 같이 관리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. 가장 중요한 것은 용법 용량을 잘 지켜서 맞는 거예요. 그래서 이 주에 한 번 맞고 배 그리고 허벅지, 팔에 맞는데 한 번 맞고 동일 부위에는 맞으면 안 됩니다. 이 주 후에는 다른 부위, 오른쪽에 맞았으면 왼쪽에 맞고 위에 맞았으면 아래에 맞고요. 왼쪽 오른쪽 번갈아가면서 맞으시고 맞고 나서는 그날은 좀 푹 쉬시면 좋고요. 맞은 부위 청결하게 유지하면 좋고요. 류마티스 질환들이 굉장히 오래 가잖아요. 그래서 이 주사도 짧게 맞는 주사가 아니라 뭐 삼 년, 오 년, 경우에 따라서는 십 년을 맞아야 될 수도 있습니다. 그래서 꾸준하게 잘 맞도록 교육을 잘 받으시고 자가주사를 하는 것이 아주 중요합니다.